여기 보시면 돌하르방이 뜬금없이 있습니다. 여기가 이제 자매 결연 그런 걸 맺었기 때문에 제주에서 이 돌하르방을 직접 선물을 해줬다고 합니다. 이쪽으로 가면 이제 바다 안에 있는 물고기를 구경할 수 있는 그런 신비한 장소가 있습니다. 저기 보이는 기둥같이 생긴 저기에 가면 볼 수 있습니다. 여기 다리 건너가지고 한번 가보겠습니다. 야, 역시 바다 앞이라 그런지 바람이 그냥 장난이 아닙니다. 一人です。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여기 이제 다리를 쭉 건너가면은 밑에 이제 물고기들을 볼 수 있는 곳이 있다고 합니다. 야, 이거 어디까지 내려가노? 나왔다. 여기가 이제 바다 속입니다. 밖에 물고기들이 보입니다.
여기가 이제 해녀의 집 같은 싱싱한 해산물을 바다 앞에서 바로 먹을 수 있는 그런 가게들이 이렇게 쭉 있습니다. 한번 먹으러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징어 시오야끼입니다. 타레 맛도 있는데 시오 맛으로, 소금 맛으로 시켰습니다. 2박 3일간의 가라쓰 여행 이제 끝이 났습니다. 이제 또 버스랑 전철을 타고 이동해서 후쿠오카로 다시 넘어가려고 합니다. 버스 오기까지 한 20분 남아서 여기서 이제 선선하게 바람 맞으면서 바다 구경 좀 하다가 버스 오면은 후쿠오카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슬슬 버스 올 시간이 돼서 버스 정류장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후쿠오카까지 아주 갈 길이 먼데 휴대폰 배터리가 나갔습니다. 보조 배터리를 챙겨왔어야지. 으이? 버스야 언제 오니? 의자를 하나 좀 만들어 주십시오. 정류장에. 뜨거워 죽겠습니다. 버스 올 시간이 지났는데 버스가 안 옵니다. 저는 이제 어떻게 되는 걸까요? 갈 길이 먼데 왜 버스가 안 와? 드디어 버스가 왔습니다.
드디어 버스를 탔습니다. 이게 니시가라스까지 한 번에 가기 때문에 1시간 동안 버스를 타고 열심히 가보겠습니다. 다시 니시가라스역으로 돌아왔습니다. 텐진까지는 아직도 한 1시간 넘게 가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 이동수단인 전철을 타고 계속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텐진 방면으로 가야 됩니다. 보시면은 4시 7분에 오네요. 4시 7분까지 또 한 20분 기다려야 됩니다. 전철 디자인이 아주 일본스럽습니다. 무슨 게임 홍보 이런 건가? 드디어 후쿠오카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는 아카사카라고 텐진이랑 한 정거장 떨어져 있는 그런 동네입니다. 그럼 일단 호텔 체크인을 하러 한번 가보겠습니다.
가라쓰에 있다가 후쿠오카 오니까 느낌이 완전 다릅니다. 대도시입니다. 대도시. 오늘의 숙소 아파 호텔입니다. 저번에 교토 갔을 때도 아파 호텔에 묵었는데 후쿠오카에도 있더라고요. 오늘부터 2박을 하게 될 아파 호텔. 교토 때보다 좀 객실이 작습니다. 그래도 이게 1박에 6만원도 안 했기 때문에 상당히 저렴한 가성비 최고! 호텔 근처에 모츠나베 집이 있어서 후쿠오카 하면 또 모츠나베이기 때문에 모츠나베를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혼자 왔는데 모츠나베 먹을 수 있을란가 모르겠습니다. 튕겼습니다. 어쩔 수 없이 딴 거 먹으러 가야겠습니다. 결국에 소울푸드인 규동을 먹으러 왔습니다. 세트로 해서 네기타마 규동으로 싹. 숙소 근처에 이온마트가 있습니다. 저기 이온 ATM도 있기 때문에 저처럼 트래블월렛 사용하시는 분들은 현금 뽑을 때 아주 유용하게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